안녕하세요. 클래식 명곡 이야기 시간입니다. 음, 벌써 특집이네요. 오늘은 좀 특별한 구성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꼭 클래식 연주회장에 가셔서 연주회를 감상하시는 것 말고도 일상생활 속에서 늘 듣고 생활하고 있는 그런 음악들, 클래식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많이 들어서 익숙하기는 하지만 그 음악의 제목이나 또 작곡자를 모르고 지나갈 때가 많이 있죠. 오늘은 그러한 음악들의 그 배경과 또 작곡자들에서 잠깐씩 짚어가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환승 지점에서 울려나오는 음악이 있는데요. 음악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바로 이 음악인데요. 비발디 작곡의 조화의 영감 일 악장에 나오는 곡입니다. 어, 화성의 기쁨, 조화의 기쁨이라고도 부르며 비발디가 어떤 멋진 화음을 듣고 그것에 영감을 받아 어, 작곡한 열두 곡의 바이올린 협주곡 중에서 여섯 번째 곡입니다. 지금은 얼씨구야 라고 하는 국악곡 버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번 역은 서울역, 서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예, 너무나 익숙하죠. 예, 서울 지하철 환승곡이라고 부르는 이 비발디의 조화의 영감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울려나는 그런 클래식 음악을 감상하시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두 분을 초대했는데요. 어, 클래식 감상을 즐겨 하시는 우리 연수구 노인복지관의 김광훈 어르신과 안승란 어머니 두 분을 모시고 함께 클래식 음악들을 한번 어, 알아맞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승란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김광훈입니다.
자, 그럼 어르신들, 자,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자, 시작해 볼까요?
예,
선생님, 쉬운 문제를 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학창시절에 많이 듣던 수업 종소리 있잖아요. 그 수업 종소리 우리 생활 속에서 늘, 지금은 약간 좀 버전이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 문제를 알아맞히는 시간입니다.
네, 우리 김강원 어르신.
소녀의 기도입니까? 소녀의 기도라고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아, 근데 대답을 하셔야지 오히려 질문을 하시는, 예, 그리고 제가 대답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예.
네, 예, 정답입니다. 소녀의 기도입니다. Maiden's Prayer. 예, 예, 맞히셨습니다. 두 번째 종소리, 수업 종소리 한번 들어보시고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따단, 무엇일까요?
엘리자를 위하여.
네, 정답 맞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너무 빨리 대답하시는데 살짝 컨닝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나중에 좀 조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한 곡명은 Für Elise, 예, 독일 작곡가 베토벤이 만든 곡이죠. 엘리제를 위하여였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예, 방금 맞춰주신 소녀의 기도와 엘리자를 위하여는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익히 많이 알고 있는 두 곡입니다. 특히 대만에서는요, 청소차의 벨소리로 쓰이기 때문에 대만 여행하실 때 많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쓰레기 봉투 종량제가 실시되기 전에 쓰레기 수거 차량에서 흔하게 들려오던 멜로디이지요. 소녀의 기도는 바다르체프스카라는 폴란드의 여류 작가 겸 피아니스트가 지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스물네 살에 요절했다는 것 이외에는 기록이 전해지지 않고요. 엘리제를 위하여서는 여러분 다 알고 계시듯이 독일의 작곡가인 베토벤이 만들었지요. 이 곡 역시 자동차, 특히 트럭이나 지게차와 같은 건설 기계가 후진할 때 이 멜로디 참 많이 나왔어요. 두산산업, 구대우중공업 지게차들은 지금도 이 음원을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번 곡도 한번 들어보시고 두 분 한번 알아맞혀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승란 어머니.
네, 요번에 그 물고기인가 뭐더라?
네, 물고기 맞습니다.
네, 숭어, 숭어 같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정답. 네. Die Forelle 송어. 내용은요, 거울 같은 맑은 강물에 송어가 화살처럼 빠르게 헤엄치며 놀고 있었는데요.
한 어부가 송어를 잡기 위해 낚시를 들이우지만 물이 너무 맑아서 어, 송어가 잡히지 않자 결국 어부는 꾀를 냈어요. 물을 마구 흐트러뜨리고 혼탁하게 한 다음에 송어가 걸려들자 어부의 소금, 속임수에 걸려든 송어를 당황스러운 마음으로 화자는 바라보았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잠깐 간혹 어, 이 노래 제목을 숭어로 우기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절대로 송어가 맞습니다. 숭어는 바닷고기고요. 송어는 민물고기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슈베르트가 작곡한 피아노 오중주곡이고요. 어, 우리 고등학교 때 음악 교과서에도 실려 있습니다. 교과서에서도 잘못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숭어가 아니라 송어가 맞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티비의 광고에 나오는 음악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음악은 또 무엇일까요? 네, 우리 두 분 동시에 또, 예, 어느 분부터 하실까요?
네. 네, 네.
네.
하이든의 트럼펫 협주곡입니다.
어. 땡! 틀렸습니다. 아, 우리 어머니. 아, 어, 아쉽지만, 네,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예.
네. 우리 김경수님.
그 공주는 잠 못 이루고.
아, 땡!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어떡하나. 그러면 이번 문제는 제가 알아맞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어,
네. 드보르작의 신세계로부터라는 교향곡입니다.
음.
투란도트의 공주는 잠 못 이루고 라는 아리아 맞습니다. 이탈리아의 작곡가 푸치니의 마지막 오페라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팬텀 싱어즈와 스타킹이라는 프로그램에 김호중, 김승일 등의 테너가 출연하면서 더욱 유명해졌고요. 이천칠 년 영국의 리얼리티 프로그램인 브리튼스 갓 탤런트에 출연했던 휴대전화 판매원 폴 포츠가 이 아리아를 불러서 전 세계에 감동을 준 그 명곡입니다. 이번 초콜릿 광고는 또 어떠실까요? 들어보시겠습니다.
과 신념으로 탄생한 이탈리아 전통 초콜릿 페레로 로쉐. 사랑을 전하는 발렌타인데이, 당신을 더욱 빛나게 페레로 로쉐.
땡! 땡!
네, <laughs> 우리 김강원 어르신 기회 드리겠습니다.
공주는 잠 못 이루고.
오, 맞췄습니다. 아, 네.
왕자는 잠 못 이루는 줄 알았어요.
<laughs> 우리 어머니, 아, 유머감각 최고십니다. 네, 맞습니다. 예, 우리 김강원 어르신은 삼, 우리 안승란 어머니 일, 삼 대 일.
아,
아, 우리 어머니 분발하셔야 되겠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아유, 우리 어머니 클래식 마니아로 알고 있는데, 아, 좀 많이 긴장하셨나봐요.
아유.
네, 파이팅! 네, 자, 우리 김강원 어르신도 파이팅! 네, 잘하고 계십니다. 예, 다음 곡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안승란 어머니 맞았습니다.
네. 하이든의 저 트럼펫 저 연, 협주곡.
아, 네, 정답입니다. 맞았습니다. 아, 쉽지 않은 그런 문제인데 역시 클래식 마니아로 인정합니다. 네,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장학 퀴즈 최장수 프로그램이죠. 천구백칠십삼 년에 탄생되어 매주 일요일 오전 일곱 시 오십오 분에 엠비씨에서 방영되었던 장학 퀴즈는 이비에스로 옮겨오면서 현재까지 방영되는 최장수 프로그램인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학생 때 제일 좋아하고 가장 많이 시청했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장학 퀴즈의 이 시그널 음악은 하이든의 트럼펫 협주곡 삼 악장입니다. 빠르고 경쾌한 이 곡은 탄생하게 된 배경이 좀 특별한데요. 평소 점잖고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깊었던 존경받는 작곡가 하이든이 그 시대에는 별로 인기가 없었던 외면하던 트럼펫이라는 악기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어주고 악기의 위상을 높여주고자 악기는 후배이면서 빈 궁정 오케스트라의 트럼펫 연주자인 안톤 바이딩거를 위해 작곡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생활 속에 있는 클래식 찾아보기 시간이었습니다. 어떻게 두 분 재미있으셨나요?
네, 너무 재미있고, 네, 참
예, 재미있었습니다.
네, 예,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점수는 우리 김강훈 어르신께서 삼 대, 우리 안승란 어머니 이, 삼 대 이로 우리 김강훈 선생님 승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빰빠밤, 빰빰빰빰빠밤. 네, 예. 개인 가셔서 오늘 소고기 맛있게 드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네, 오늘 클래식 명곡 이야기 특집 시간을 잠시 꾸며봤습니다. 느낌이 어떠신지 한 말씀 해주세요.
솔직한 얘기, 이런 음악을 들으니까요, 가슴이 자꾸 무너지는 것 같아요. 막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두근 하는 게 내가 젊었을 적에 많이 들었던 거, 많이 불렀던 거, 들은, 이런 생각을 하, 하, 하니까 내 인생 여정의 길이 너무나 이제 짧게 남았나 보다. 그런 생각까지도 날 정도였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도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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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음악 듣고 좋은 생각 가지고서 열심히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네. 우리 안승란 어머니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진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말 복지관에 이렇게 나오다가 못 나오니까 굉장히 그냥 정말 답답하고 답답하고 정말 갑갑하고 그래요. 이 복지관에서 우리 김현실 선생님과 같이 합창하는 시간이 제일 저한테는 즐거웠어요. 하여튼 언제 뭐 복지관에 다시 나오게 될지 모르지만은 하루 속히 그냥 빨리 나와서 합창도 하고 방송실에서 방송도 하고 그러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클래식 명곡 이야기 특집 시간을 즐겁게 꾸려봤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그럼 다 같이 한번 인사하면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답답하시지만 조금 더 기운 내시고 늘 건강하세요. 자, 우리 다 같이 감사합니다. 네, 안승란 어머니.
네, 네. 이번에 숙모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아, 참, 아, 아, 참. 아, 네.
아니, 권사님은 왜 그냥 가만히 있어? 움찔움찔 하는데 어머니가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하고 같이 하라니까. 그러면 서로 찌찌뽕! 그리고 제가 먼저 해요. 막 이런 거 해야지 재밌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려다가 이렇게, 이렇게 빼고 그러면 안 돼요.